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도 얘기를 했듯이 인사 담당자의 눈길을 끄는 지원서 작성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인사팀에서 근무를 하면서 공개 채용을 상하반기 합해서 총 8번 진행을 했었는데 저희는 이력서를 정말 다 읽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많은 지원자분들의 지원서를 읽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시선이 더 많이 머무르게 되는 지원서들이 있고 정말 빠르게 스킵되는 지원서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내 피땀 흘린 소중한 경험들을 정말 책 쓰듯이 여러 번 퇴고를 거쳐서 제출한 자기소개서가 조금이라도 채용 담당자의 눈길을 사로잡아서 면접의 기회로 이어져야 하잖아요. 그러려면 절대 피해야 되는 것들 먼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오탈자. 너무 당연하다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의외로 오탈자가 정말 많아요. 특히 자기소개서 내용이 정말 좋아서 잘 읽고 있는 와중에 오타가 딱 발견이 되면 좀 뭐랄까 저는 좀 마음이 식는다고 해야 되나? 좀 대충 지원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기본이지만 오탈자는 정말 여러 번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지원서에 딸린 가이드를 잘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경력사항은 최근 경력부터 적으세요 라던가 학력사항은 최종 학력부터 적으세요 라던가 학점은 4.5점 기준으로 적어주세요 라던가 이런 항목별로 가이드가 나와 있다면 그거는 꼭 지켜주셔야 돼요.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많은 지원서들 사이에서 딱 가이드에 맞는 지원서들 정말 돋보이거든요. 그래서 좀 이런 것까지 신경을 써서 작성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인사팀에서 서류 전형을 진행을 할 때 사실 1차 필터링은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숫자로 표현되는 스펙들이 평균 정도 되는 지원자들을 대상으로 본다면 그때 좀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지원서는 사실 자기소개서에서 갈리는 것 같아요. 사실 신입사원으로 지원을 한다고 했을 때 어마무시한 경험들을 적는 분들은 잘 없잖아요. 경험이야 다들 비슷해요. 어디 동아리에서 회장을 했던 것들, 회장한 것들 정말 많고, 아니면 조에서 조장을 했던 것들, 조장했던 것도 진짜 많고, 아르바이트에서 내가 솔선수범했다, 매출에 기여했다, 아니면 인턴 근무를 하면서 선임분들의 인정을 받았다 라는 내용들 같이 좀 다들 비슷비슷한 소스를 가지고 자기소개서를 작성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좀 잘 읽히는 자소서 특징은 두괄식이라는 점이랑 글의 흐름을 탄다는 점인데요.
두괄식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하고 싶은 주요 내용을 첫 문장에 딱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래 나올 내용들의 요약 버전라는 식으로 미리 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썼던 자소서 내용을 살짝 이야기를 하자면 코웨이 기획 전략팀에 제출을 했던 자소서인데 지금까지 학업 외에 스스로 이뤄낸 의미 있는 경험을 서술하라 라는 항목에서 선착순으로 모집한 오프라인 특강에서 융통성을 발휘해 고객 컴플레인과 매출의 두 가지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라고 서두에 적었었고, 그리고 조직의 팀워크를 유지하고 강화시킨 경험을 서술하라는 항목에서 조직의 단결된 힘으로 무엇이든 성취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직원들이 하나의 마음으로 움직일 때 비로소 궁극적인 목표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라고 시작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그 말한 그대로 뒤에 나올 내용들의 요약이었던 거고, 두 번째는 뒤에 풀어낼 내용들을 조금 궁금하게 만드는 그런 서두를 적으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글의 흐름을 탄다는 거는 글이 논리적으로 읽혀야 된다는 점인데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진짜 많겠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방법은 스타 기법이라고 하는 방법이에요. 사실 자기소개서에서 보여줘야 하는 것은 내 능력인 거잖아요. 그러려면 뭔가 사건이 생겨서 그걸 내가 어떻게 잘 해결했고 그 결과 어떻게 되었다라는 거를 보여줘야 되는데, 이 흐름을 표현을 하기에는 스타 기법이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스타 기법은 검색해보시면 나오겠지만 Situation, Task, Action, Result라고 하는 흐름을 따라서 작성을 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면 글을 작성하는 사람이나 읽는 사람이나 다 글 전체를 이해하기는 쉬운 것 같더라고요. 흔히 말하는 스토리텔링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도 이런 글의 흐름을 탄다라는 거랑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글의 마지막을 할 때 그 경험이랑 역량을 내가 이 회사에서 어떻게 발휘를 하겠다라는 거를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단순히 내가 이거를 했다라는 게 아니라 이걸 했으니까 이거를 좀 발휘해서 이 회사에서 내가 더 어떻게 일을 잘할 수 있겠다라는 각오를 좀 짚어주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오탈자랑 그리고 가이드를 벗어나는 작성이고, 하면 좋은 거는 두괄식, 그리고 글의 흐름 타기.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억을 하셔서 인사팀 담당자 눈을 사로잡는 지원서를 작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자기소개서 남이 봐도 괜찮은가? 그렇게 궁금하신 분들은 인스타 DM이나 아니면 댓글에 메일을 남겨주시면은 간단하게 첨삭 도와드릴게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